안녕하세요, 조프로입니다. 오늘은 지금 보시다시피 그 챔버 가드가 저번에 투어 때 그 돌박이 한 방 맞아가지고 손상이 많이 됐습니다. 카본이 지금 많이 손상된 상태고요. 마스킹 테이프로 먼저 선 처리를 좀 해놨는데, 이쪽 지금 마스킹 테이프가 덮여있지 않은 부분을 카본 리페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사포로 좀 갈고, 그 다음에 에폭시와 그 카본 패브릭으로 덮어가지고요, 리페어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결과가 어떻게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한번 진행을 해보고 결과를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파츠 클리너로 지금 깨끗이 한번 클리닝을 한 상태고요. 일단 1차적으로 사포로 표면을 정리한 다음에 파츠 클리너로 표면을 깨끗이 정돈을 해줍니다. 그리고 이제 에폭시를 사용해 가지고요, 카본을 하나 한 겹 한 겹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됐네. 인터넷에서 2만원에서 3만원 정도면은요, 이렇게 카본을 한 1m? 1m 정도, 폭은 한 50 정도 되는 카본을 구하실 수가 있어요. 개봉을 했고요. 이게 원단이 곱네요. 이게 3K인데 12K도 있고 3K도 있어요. 구조 방식에 따라서 좀 틀린데, 일단 뭐 그 자전거든 바이크 파츠든 이런 3K를 많이 사용을 해서요. 가격은 12K보다 조금 더 비싼데, 네, 3K로 구매를 했습니다. 사이즈에 맞게 재단을 한 다음에 한번 붙여볼 거예요. 사이즈를 보고, 네, 이렇게 재단을 지금 해놨고요. 좀 더 사이즈에 맞게 디테일하게 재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3장 정도로 일단은 준비를 했고요. 한 겹 한 겹씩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물은 이게 에폭시 경화제고요. 에폭시 경화제고, 그 다음에 이게 주재료입니다. 1대1로 혼합을 해서 사용을 할 거고요. 가까운 철물점 같은데 가시면 쉽게 구하실 수가 있어요. 도포가 완료가 되면 수술 부위를 감쌀 종이 호일입니다. 주방에서 좀 잘라왔어요. 이걸로 말아서 고정을 시킬 거고요.
정확한 그 비율을 재기 위해서 조그만 전자 저울을 사용을 할 겁니다. 1:1로 혼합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겁니다. 주 재료도 부어서 84g을 맞췄습니다. 약간 좀 걸쭉한 느낌이고요. 네, 대체적으로 잘 섞이는 것 같아요. 카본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완전히 굳은 그 챔버 가드를요, 이 샌딩기를 이용해 가지고 한번 샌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거의 마무리가 됐습니다. 반질반질하게 단차 없이 잘 붙은 것 같고요. 이쪽도 마무리가 됐어요. 네, 세척을 한번 하고 네, 지금 세척을 다 완료했고요. 이쪽이 지금 리페어된 부분인데, 네, 뭐 거의 잘 못 알아볼 정도로 뭐 패턴은 조금 어긋나 있지만, 네, 리페어가 잘 된 것 같습니다. 네. 네, 이제 마감이 다 끝난 상태고요. 이제 투명 라카로 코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샌딩은 잘 된 것 같아요. 근데 그냥 약간 이쪽하고 이쪽 바람 부는 방향을 등지고 칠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라카를 다 사용했으면 반드시 거꾸로 뒤집어서 노즐 청소를 해줍니다. 노즐이 막히지 않게, 네. 이렇게 마무리 작업 끝까지 끝내주면 완료가 되었습니다. 네, 챔버 복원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깔끔하네요.